예, 그 길 나빠요. 안 돼요.
지금 눈이 더 왔을 수도.
지금 잘못하면 미끄럼 타는데.
태백 시내 쪽에서는 여기 녹았어요?
시내는 4차선 도로는 원래 관리가 잘 되니까 괜찮은데, 예, 예, 그 길이 좋아요.
시내로에서 고안사북, 시내에서 고안사북 넘어가는
이런 때는.
저거 다 와서 가지 뭐.
그 시내로 나가서 가지.
예, 다시 이렇게 돌아서 저 국도로 가시면 그 관리가 잘 되는데 이쪽은 눈이 굉장히 미끄러울 수가 있어요.
밑에 계속 눈 왔어요?
그럼 아까 그길 말고 저
그래 올 때는 글로 갔는데.
아,
시내로 가서
아, 오실 때하고는 다르죠.
그렇죠. 눈 녹았으니까.
예, 오실 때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아니,
이럴 때는 무조건 큰 길로 다니시는 게 좋아요.
제 시내 어?
아니, 터지다.
좀 해봐.
저 위에 안 추우셨어요? 오늘 같은 날. 아이고.
꼭대기 춥죠.
그거는 뭐 바람 불고 하면 체감 온도가 아주 대단할 텐데.
사진도 그거 못 찍었어요.
그 찍어봐야 나오지도 않아요, 이런 날은.
왜 그 삭막한 그 광경 그거 근데 못 찍겠더라고.
야. <laughs> 시베리아. 아이고, 사진이고 뭐고 빨리 내려와야지 뭐, 이럴 때는.
그래서 또 겨울엔 또 추워야 또 제맛이 산에 가는 사람들
예, 맞습니다. 맞아요. 야.
야, 내가 마늘 배터리 57%인데.
몇 프로?
뭐,
뭐 봐.
몇 프로 남았어?
보호한다 그런가 보다. 57%나 남았는데 보호한다.
많이 남았네 그것도.
그러니까, 근데 왜 꺼져버리지?
그거 왜 그것도 꺼져버렸어?
아, 저에서는 일정 기온 이하로 떨어지면 가더라고요.
응. 아,
일단 전체를 살리기 위해서 일단 다운되는 뭐 그런 기능이 있는가 봐.
그런가 보다.
나는 저 뒷주머니다가 이 바지 뒷주머니 꼽아놓으니까 나는 안 나갔나 봐.
열 때문에, 아, 우린 주머니에 그냥 바깥에 이러니까 너무 추워서 그런가 보다.
밖에 있다 놔뒀으니까.
여기다 넣었잖아.
예, 거기
아니, 저는 그냥 주머니 넣었는데.
기운이 차서 그런가 봐.
그런가 보다. 이 핸드폰도 저거 해야 돼.
그 추운 쪽에 올라가면 그 우리 손에 왜 뜨끈뜨끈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 감싸기도 하고 뭐
예, 핫팩. 핫팩.
아,
비닐으로 싸기도 하고 막 그렇더라고.
아, 그렇구나.
아,
아니, 이렇게 추운데 가도 이렇게 떨어진 적이 없어요.
뭐,
저 올해 요
그런 적이 없었잖아.
응.
축제도 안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많이 없죠.
예, 많이 안 오시죠. 예. 축제를 해도 오겠습니까? 누가 안 오지.
그렇지.
해도 안 오는. 그 뭐 안전을 위해서 하지 말아야지.
아니, 안 하는 건 안 하는 거다.
예.
산행도 더러울 것 같아.
산행은 어제 많이 오셨어요. 어제.
어젠 마여지.
예, 주말에.
주말에만.
주말엔 마여지.
예.
저희는 주말에 안 다니고 사람 많아요.
아이고, 잘하셨어요. 그렇게 와봐야 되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거 하나는 참 조건이 좋아.
아, 사람 많은데.
조건은 뭐 우리가 다 백수라서 그렇지 뭐.
<laughs>
택시비 벌라고 택시비 벌라고 저 바지 종이 <laughs> 일주일 주워가지고 택시비 내는 건 없어요. <laughs>
참, 아유, 참 요즘 아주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아주.
아, 힘들어요.
맞아요.
아, 이거 완전 시베리아니, 시베리아.
어, 더운데 아까보다.
아이고.
엄청
그 이런 때는 무조건 큰 길로 나가야 된다니까.
때랑 틀리네, 진짜.
지금 큰 길로 나가면 이거 거의 없어요, 이게.
음.
이쪽 길은 아까 사고도 많이 나고, 아까 보니까 여기.
아까 그 길로는 아까 아예 못 가겠다. 왔던 길로는.
가까운 길로 해서 저 상동을 해서 빠지면 뭐 괜찮기는 하는데 일로 녹았다니까 일로 가. 뭐 큰 차이 안 나.
길로 가요.
큰 길로 가지 뭐.
군자대로.
아이고, 군자대로.
우리 군자야.
군자는 대로행.
우리 대장님이 대장님.
군자야, 군자.
아, 진짜요?
예, 여장군이 여장군.
여대장님이시군요.
예, 여장군이 여장군.
여대장님.
어, 좋은가 보다.
음.
가려면 뭐 우리가 저 따라가느라고 아주 죽을 똥을 싸요.
<laughs> 남자분들이 못 따라갑니까?
못 따라가지. 그러니까 대장이지.
아이고, 참.
제가 좁게 더 젊어서 그래요.
어,
제가 쪼매 젊어가지고.
약 500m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쪼매. <laughs> 쪼매라는 말이 경상도 말인데.
네, 경상도 말이죠.
아이고.
아, 그럼 다 아신다.
알지, 그러면.
음.
경상도에서 좀
아 여기도 뭐 조금만 내려가면 경상도인데 뭐.
아, 여 경상도에 여기 말이죠. 산 너머가 경상 이쪽에, 이쪽에도 그 전에 옛날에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을 통시라고 그랬어요.
그래 조금만 내려가면 경상도인데.
통시.
아, 동시라고 들어봤어요.
동시에
통시 아세요?
들어봤어요.
그 옛날 저 경상도 쪽에서 화장실을 통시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통시.
여기 태백봉화 경계 아닌가?
예, 맞아요.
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맞아요. 산 너머가 봉화요.
봉화.
구간입니다.
어.
봉화 사시다고 있어요? 고향이?
아, 저요?
예.
아, 저는 뭐, 저, 여기, 아, 이쪽, 이 산 너머가 여기 경상도 말을 거의 쓴다니까요, 이쪽이요.
그쪽이 아닌데. 아, 예.
어.
아, 아침보다 날이 더.
그거 봉화 쪽 가는데 그게 터널 다 붙어가지고 보니까 길이 좋더라고.
예, 좋아요. 길 좋아요, 거기 아주. 예.
얼마 전에 너무 가봤는데.
금방, 영주까지 금방이에요, 이제는.
네, 금방 가더라고요.
그 국립수목원인가 뭐 있잖아.
봉화에.
예.
그거는 춘향에 있죠, 춘향.
거기 춘향에서 맞아요.
그 호랭이 있는데.
호랑이 맞아. 호랑이 한 마리 그 죽었잖아요.
아이고.
아,
죽었는데 그거를 저기 소각시킨다 그랬는데 아직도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대.
나이 먹어 죽었어.
그 내가 볼 때 소각이라기보다는 박제를 해야 돼, 박제.
몰라요. 하여튼 소각시켜라고
아, 못하게 한다.
그건 못하게
하는데
아, 못하게 해, 박제를.
해. 그래서 소각을
예, 옛날에는
아,
시키려는데 뭔가 딴 데로 쓰려고 지금 내비뒀다가
했거든요. 예.
그 냉동실에 계속 놔놨다 그러더라고요.
냉동고에 내비뒀다가 지금 걸린 거예요.
그렇지. 그런 것 같네.
내 수목원 얼마 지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호랑이를 보러 갔거든요.
그 한 마리가 빌빌 하더라.
음,
아,
나이가 먹었어요.
아,
걔네들 잠만 자.
한 마리 그 나이가 돼서 저 정상으로 살다 죽은 거야.
그렇죠.
사람으로 치면은 백수했다라던데 뭐.
예. 그 젊은 애들이 왔다 갔다 서서 피하고 그러는 게 아마 지금 오래 안 가겠다 싶더라고요, 그때. 저도 작년인가 갔다 왔거든요. 저작년인가.
어.
백두대간 수목원.
네, 맞아요.
예.
봄에 야생화 피고 이럴 때가 엄청 넓긴 넓더라고.
엄청 넓더라.
엄청 넓어.
그래서 그걸 카트 타고 다니고 차 같은 거 타고 중간에 내렸다가 다시 타고 올 때 타고 막.
어, 맞아. 거기 있더라.
아, 근데 땡버스 여름에 더운 날 같으면 아우 더워갖고.
음.
근데 호랑이 한번 보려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잠만 자고 눈도 안 떠져. 안 떠져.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 눈 더 나온다.
야, 날씨 대단하네, 대단해, 오늘.
야.
우리 산에 있을 때는 안 이랬는데.
그러니까 아까
그니까,
바람만 불어올 때는.
오전에 여기 왔을 때도 올 때도 안 그랬잖아요.
참, 이거 뭐 완전히 뭐 밤 날씨 같으네.
예.
그러네요.
어두워가 나온다.
아이고, 살벌. 이게 옛날에 그 노래에 그 눈보라가 휘날리어 얼굴을 치는구나 뭐 그런 노래 있었는데.
그거 아니야. 눈보라가 날 바람.
눈보라가
그 횡단보도잖아.
아니,
아니, 그게 다른 거 같아.
휘날리어.
이사님 부르는 노래는 다른 거네.
다른 거야.
백년설 노래 중에 옛날에 얼굴을 치는구나 뭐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횡단보도.
아유,
눈보라 이라면 흥남부동가 그것뿐이 생각하네.
그건 나이가 한 100년설 노래는 100살쯤 돼야지 그건 저게 들리지.
눈보라가
<laughs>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
야, 그래요.
이게 눈폭풍이네.
예, 바람이, 돌개바람이 막 불더라고요.
거기다가 제가 볼 때는 안개가 꼈어요 지금.
음,
안개.
어.
그래도 우리 산에 있을 때는 이 정도는 안 있었어.
이거는
아니, 산의 날씨가 더 좋은 것 같다. 이 밑에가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산에도 지금 이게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올라가죠.
아,
지금은 올라가죠.
어, 어, 어,
우리 지금 내려왔으니까 그런데
이제 올라간다고?
어.
그 타이밍을 잘못.
아까 산에 있을 땐 바람만 많이 불었거라.
이런 날 산에 잘못 가면 죽는다니까요.
그쵸.
길을 잊어버려서.
어디 가지 분간이 안 되는데. 그 전에 오대산에 사람 기억나실지 몰라도 10년 전인가 15년 전인가 4명이 얼어 죽었잖아요.
아,
길, 이거 안 보이다 길 놓치면은 죽는 거예요.
봄에 3월 말인가 올라갔다가. 그 산에는 무조건 봄에 올라가도 무장을 하고 가야 돼요.
그럼.
그러니까 헤어지면 안 돼.
저거구나. 혼자 가면,
오빠는 이쪽으로 가보세요. 동생은 저 길로 가봐 하면 다 얼어 죽어. 하나는 100m 가서 죽고 하나는 200m 가서 죽고 이랬다죠 그때.
음,
외삼촌은 여기를 한번 가보세요. 막 이런 식으로 길을 못 찾아요.
맞아요.
그때 같이 붙어 있어야 돼 그때는.
아, 길 잊어버려.
어.
그리고 일단 뭐 스페어로 하여튼 옷이고 뭐고 저거 딱 다 챙겨가야 돼.
그렇지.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그때는 잡혀갈 땐 잡혀가더라도 산에서 모닥불이라도 피워야 돼.
그래, 맞아요.
아유, 불을 확 싸질러야죠.
아, 뭐 살아요 일단. 그 솔까지 걸치고요. 빙 돌리고 있는 거 막 꺼내가지고 맞고 하면요 금방 안 죽어요 그렇게 사람이.
아, 그러면 불만 떼도
예, 사람이 모여있으면 더더군다나 버틴다니까.
굶어서 죽는 건 없는데 얼어 죽기 때문에 불을 떼는데 불을.
그렇죠, 그렇죠. 그 요즘은 그런 거 있잖아요. 비닐을 가져가잖아요 산에.
예.
가져가서 불 요만하게 주먹만큼만 해놔도 안 죽어요. 딱 돌려놓고 눈을 확 파고 들어가가지고 웅크리고 있으면 안 죽는다니까. 나도 해봤어 옛날에.
<laughs>
당황하면요, 바로 이 밑에 집이 있는 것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막, 그럴 때는,
우리도 안개가 껴가지고 한 2, 3m 밖에 안 보이는데
그때는 리더가,
막 친구들이 가다 말고 빠지는 길을 싹 지나쳤어. 막 5시는 됐는데.
아이고. 야, 대단하네, 대단해.
야, 이거 봐라.
아주 앞이 안 보이네.
안 보인다, 진짜.
일단 잘 털어야 돼요. 확 들어온다니까, 저거.
맞아요.
아이고.
그래, 느낌이 아무래도 이상해가지고, 야, 가만히 있어봐. 길 잘못 들은 것 같다. 그래. 뒤로 딱 한 몇십 메다 가보니까 빠지는 길이 거기 있잖아. 그냥 갔었으면 죽었어, 그래.
차가 어디쯤 있으십니까?
그거 조금 앞에.
저도 택시하면서 이런 날은 또 처음 보네요.
어머, 어머.
어이, 오늘 대단하네. 여기요.
이런 날은 큰 길로 가야 돼.
예.
눈도 많이 오는 거예요, 지금.
많이 오는 거예요.
자.
이게 가방 꺼내겠다.
아이고, 참 살벌하네. 예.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금은 11,000원입니다.
예, 있어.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대단하네, 날씨.
대단하네.
대단해, 아주.
갑자기 이거 뭐, 어우. 예. 예, 예.
이거 뭐 앞도 안 보이고, 이거 뭐. 아, 살벌한 눈폭풍 때문에 진짜 이게 바로 한치 앞이 안 보인다는 거지. 아유, 날씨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야, 대단하네, 대단해, 진짜. 보다 보다 또 이런 날은 또 처음 보네. 처음 봐. 아이고야, 이거 돌리기 잘했다, 야. 바람 탄다. 아, 역시 오랜 경험이, 응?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뭐 이거 뭐 보여야지 뭘 하든지 말든지 하지. 야, 대단하네, 아주. 대단해.
좀 기다리세요. 아, 눈을 못 뜨겠네.
그러게요. 앞이 안 보이네.
아, 그죠.
이런 날은 또 보다 보다 처음 보네.
기사님 어찌 마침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대단한 날이구만.
아,
이게 참 만나기 힘든 날입니다. 이런 날은 이게.
그래.
야,
아, 우리는 오늘 멋진 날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찍 갔다 오기로 하고 여기 오늘 이러네.
야, 마지막에 내려오셨어요.
예, 아, 이게 진짜 멋진.
요. 어디로 가십니까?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태백 연결.
아이고, 대단하네.
아이고, 그래도 우리 기사님을 참 반갑게 만났네요.
아이고, 저도 반갑습니다. 손님 모시고 올라왔다가.
예. 콜 해가 해도 올란가 안 올란가 지금.
보여야지 뭘 운전을 하더니만.
예, 갑자기 쏟아지고.
나만 그런 건가? 나 안개 끼었죠?
아니, 눈보라, 눈보라.
눈이 워낙 많이 와서 이런 거예요? 이야,
천천히 갑시다.
보기 참 힘든 날이네.
예.
저도 운전하면서 이런 날은 또 못 봤어요.
어, 그래.
예.
야, 저는 차 안에 지금 안개가 끼지 않았는데 눈이 많이 와서 이렇구만.
눈보라요, 완전히.
아, 이런 날은 살금살금 뭐 가는 수밖에 없어.
살고, 살고.
완전 제일로다가 그냥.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우리 같은 사람, 이 눈길에 운전대라면 완전히 말아먹고.
갑자기도 쌓여버리던 눈이요.
지금 이게 눈도 적게 오는 눈이 아니에요, 이게.
예.
예, 엄청나죠.
오늘 저 우가 올라간 사람들 욕 보겠다. 역가 내려온다.
이런 날 길이라도 잊어버리면 큰일 난다니까.
야, 우리 진짜 참 멋지.
잘 내려. 딱 알맞게 갔다 가지고.
예, 지금 몇 시요? 몇 시?
지금 4시 다 돼가네요.
아, 딱 맞네.
마지막에 내려오셨네.
예. 나도 정돈하고 저녁 먹고, 욱 자고 아침, 부산 가는 버스 타면 딱 맞네.
어제 올라와서 그래도 푹 자놓으니까.
예, 오늘 산행을 편안하게.
예. 하나만 늘어지게 잡으면 그때 3시 일어나고 오늘
예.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잡은 게 7시 아침 열심히 맞춰놓고 자야 되겠어요.
형님도 좀 다르더만은, 전에 같으면 새벽 일찍 일나가 설치던데, 오늘은 그래도,
아, 이제 피곤해요, 피곤해. 그래, 가만 누워가지고, 조용한. 잠을 오는 게 많이 약하니까, 수술한 뒤로는 약하니까 싸요.
아, 이 좋은 장면 좀 찍어놓으면 좋은데, 텔레비만 보던 거, 아, 실물로 오늘 경험했네.
야, 진짜 멋진, 멋진.
아,
눈 덮인 산은 그래 많이 댕겼는데, 쌓여있는 산만 같지, 이 휘날리는 산은 이번 처음.
예. 예. 이거 뭐 일부러 맞춰오기 전에는 이게 쉽지 않은 광경입니다, 이게 사실.
예, 운영도 일치 잘 돼야지, 그래.
그렇죠.
예.
우리 올 때,
이 체인 감은 거예요?
안 가봤어요.
우와, 그거 잘 나가죠. 이거 노련미 하면 이런 거 못하겠는데.
이거 여기 와서 처박는 차들은 전부 저 남쪽 차들이라.
네, <laughs> 그렇지.
경상도, 울산, 뭐 이쪽 차들이 올라와가지고 처박아가지고만.
예. 브레이크 찍 밟고.
야.
저속으로 해가 살살살살 가.
이런 데는 뭐 급자를 피해서 살살살살.
옛날에 주왕산 갈 때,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아, 대단하네 아주.
관광차가 이런 데 딱 가는데, 노름이 있대, 그 사람. 그 앞에 있는 작은 차가 막, 저기 브레이크를 밟아! 막, 지
꽝.
최대한 저속으로 해가지고 살살살 해가지고 핸들도 돌리고, 브레이크 밟지 말고 핸들 돌리라고.
근데 박을 일이 못 피하겠다 그러면 박아버려야 돼, 차라리.
예.
차만 고쳐주면 되니까.
예. 사람 다친 건 낫지, 그.
예. 아, 대단하네 아주. 대단해.
야, 그건데 자칫 잘못했으면 우리 이 차 떨굴 뻔했네.
예.
그 뒤에 있는 사람 불러서요 이란답니까? 우리가 자꾸 이제 뒤에 트렁크 그러는데 그 사람이 이거 들어가는 거 못 봤는 것 같아요. 우리는 보고 이제 나오는 거
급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기다리는데,
저도 사실 바로 내려가려고 그러다가 일부러 돌려서 다시 들어온 거예요.
예.
그 출구가 저쪽이거든요.
아, 그쪽에 있어요.
근데 경험상 이럴 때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아.
그 초보 기사님들 같으면 그냥 돌에 쑥 빠져나가는데 산에서 내려올 시간인데 혹시 하고 이제 내려온 거지 이제.
예. 예, 예. 우리는 들어가는 거 봤거든요.
아, 저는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손을 막 이래 이제 흔드는데,
근데 뭐 앞만 보기도 바쁜데 뭐 이거 뭐 그래가지고.
살살살 해가.
야, 한편 멋지네. 한편 생각하면 또.
예.
아이고.
진짜 타이밍 잘 맞췄더라.
아, 산에서도 마지막에 내려오셨고.
예. 그리고 1시 11분에 내려왔는데,
눈도 많이 오네.
약 500m 앞
2시 11분, 2시 11분.
이게 또 이렇게 막 퍼붓는 거는 이 막눈이에요, 막눈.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예.
다 왔다는 얘기, 이게. 한 10cm 정도 왔을 것 같은데.
부산에도 눈 날린다.
산에, 그건 눈 보기 힘든 동네인데.
예, 오늘 눈 온다. 전국적으로 오는 거.
음.
한 2시쯤 되면 부산에 눈 옵니다.
부산도 사장님 경기가 안 좋죠?
아, 엉망이죠, 그냥.
아유, 참.
내가 장사가 잘 되고 주부 있으면 뭐 사먹죠.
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맞아요.
예, 내 주부 돈이 없는데 사먹집니까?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면 다 뭐 어려운 거.
맞아요.
옛날에 전두환 노태우의 할 적에는 선거 때 눈 사이에 있는 데는 괜찮아요.
음. 아, 어쨌거나 참 대단하네.
아침에 올라갈 때는요, 포근해가 막,
아, 이대로 이렇게 좀 이제 보인다.
눈꽃이 얼마나 잘 피는데, 내려올 때는 그 자리가 바람이 날려가지고 다 날려가 버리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어요.
아, 예. 음.
그 아침에 올라갈 때 좋은 거 잘 봤지, 그냥.
하하. 아이고, 제대로 보셨나 보다, 오늘.
예.
음.
아니, 아침에 택시 타고 거기까지 내려가지고, 그 기사분한테 이제 행여나 콜할 거라고 명함까지 다 받아놨는데,
예. 근데 언제 기다려? 추워 빠졌는데.
예. 내려오면서 콜 하려다가, 에이, 이거, 내려가서, 네.
혹시 눈에 띄면은 그냥 타고 가면 되지.
마침 차가 들어왔어. 아저씨가 차가 딱 들어오길래. 오늘 뭐야?
전화하면 또 언제 또 올라올지도 모르고 추워 빠졌네.
예, 모르고 이러니까 막,
날이라도 좋으면 뭐.
그 막, 마지막에 막 딱 들어가는데 막, 눈이 번쩍 뜨이는 게 막, 예.
아차, 택시다. <laughs>
그 사람들 산행하러 왔는 모양이지요?
예, 예.
그 숙소는 그 근처 사는가?
예, 아니, 그분들은 이쪽으로 내려오셨어요. 단골 쪽으로.
아, 단골로.
예, 근데 거기 차를 그거 두고 올라가셨다가 이리 오셔서 거기 차 있는 데로 올라가신.
아, 예. 예. 우리도 단골로 여기로 내려올라다가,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 모르는 길이고, 예, 요거는 올라가면서 길을 터득해가지고 또 도로가 늘어더라고요.
예, 예. 그치. 예. 맞아요.
예.
그 옛날 차길이 차길.
예. 그래서, 아유, 형님, 우리 막, 무릎도 있고, <laughs> 젊은 사람 같으면 넘어가는데, 그 단골 얘기도 뭐, 눈 축제하면 몰라도, 그래서, 아, 이거 뭐, 왔던 길로 편안하게 갑시다.
음. 예. 근데 이 사람은 빨리 못 가면 한쪽으로 빼주든지 그래야지.
아, 이제 계속 오면 많이 쌓이겠네.
1차선에 붙어가지고.
예.
이렇게 오면 밤새도록 뭐 말도 못하게 오는 거지.
예. 아, 우리 어저께 올 때는 이 주변이 맨들맨들 하더라고요.
없었죠. 아무것도 없었지.
눈도 없고. 에이, 눈 보러 왔는데, 이래. 그래가 투들투들하고,
눈도 없고, 에이, 괜히 왔나.
밤 한 9시 되게 눈발에 살살, 아이고, 좀 괜찮거든. 일기예보에 눈 온다대. 아침에 눈 떠 하얗는 거예요.
아,
아, 기분 좋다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올 줄 알았네.
산에 갈 때는 기분 좋게 올라가고, 정상 가서도 이제 잘하고, 이제 다 내려와가지고,
아이고. 저 위에 가면 주먹에 눈 얹힌 거 이런 것도 보면 뭐 멋있는데.
예, 예. 올라갈 때는 막 씻었는데 내려올 때는 바람에 다 날리가 없는 거예요.
강풍이 불어가지고.
태백사까지 오니까 이 몰아친다니까.
아. 근데 어쨌든 태백은 겨울다운 모습이 눈이 와야 보여요, 여기는.
예,
눈 없으면 꽝이요. 눈 보러 주로 오시는데 뭐.
예, 그렇지. 예.
뭐 공장도 없고 뭐 거의.
약 500m 앞 60km
그러니까요.
관광이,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
여기는 태백산, 함백산으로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는.
예.
어.
또 함백산도 가보라도 좋다고.
아, 좋죠. 거기도. 그 태백은 겨울에 올해는 뭐 코 땡땡이 때문에 이렇지만은 원래 저 겨울 내내 한 100만 명이 와요.
예, 예. 몇 년 전에 와봤어요.
겨울 날 때까지.
눈축제 할 때.
야, 대단하다 이거.
부산에서 눈꽃 열차 타고,
아, 관광 그래 많이 들어와요.
음.
예,
야. 그 왜냐면 선생님도 아시겠지만은 여기 눈 있다고 해서 부산은 뭐 눈 뭐 거의 구경하기 힘든 곳 아닙니까?
예,
그럼 태백에 가자, 태백산에 가자가 아니라 눈 보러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예,
아, 좋긴 좋대. 산이 부드러워.
예.
잠시 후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 옛날부터 태백산은 산이 특이하게 멋있는 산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예,
근데 그 시야가
예,
예,
그 옛날부터 아주 그 몇백 년 전에 시에도 보면은
예, 예.
예,
예, 사방 수백리가 산해로다 이런 뭐 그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그 산의 바다.
예, 예.
그 시야가 옛날부터 유명했던 거예요.
그,
그리고 이제 백두대간 해가지고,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예,
평지가 나오게 딱
근자가 이제 개천절 되면 또,
예, 예.
안아주는 산에 가면 안아주는 그래.
아늑한 엄마의 품 같은 산이라 그래야 되나?
예, 은은하면서.
예, 예, 까칠하지 않은 그런 산이지.
예, 맞아.
그 우리 산이 또 삐죽삐죽하고 그렇다고 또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럼.
예, 듬직하고 묵직한 그런 산도 또 좋은 거예요.
이게 특별하게 돌들이 울퉁불퉁 해가지고 험하지도 안 하고, 예.
예, 예, 맞아요.
잔잔한 돌이고,
위험하지도 않고.
이게 무슨 뭐 시베리아 벌판 같은 게, 아이고.
아따.
우리 사장님들은 멀리서 오셔가지고 그래도 본전 뽑았네.
예.
눈도 못 보면 뭔 재미요.
완전히 우리가 전에 같으면 이게 부산 가는 차가 한 5편, 오전에 3편, 오후에 3편 이래 있더만요.
예.
이 코로나 때문에 오전에 하나 오후에 하나뿐인 거래요.
예, 거의 다 축소됐어요. 아이고.
아이, 그래가 이거 4시 몇 분에 딱 하려는데 안 돼가 그 우리 차 새벽 차 타고 우리 하룻밤 더 잡시다 해가지고 이 3시 몇 분에 있는데요.
예. 예. 어. 예.
3시 31분에 그 시간 맞추다가 산에 가가 사람 잡겠는 거예요.
예.
그 전부 다 막 취소하고 우리 나이도 있고 천천히 해가 막 넉넉하게 갔다 오자가 막 이 숙소도 막 미리 다 정해놔 놓고 그래.
음. 음. 예. 그 뭐 버스들도 오는 손님이 있어야 운행을 하는 거지 뭐 손님이 없는데.
예,
원래 저 정확하게 말하자면 카지노 때문에 그래요.
예,
카지노에 오는 분들이 주로 대부분이거든요.
예,
카지노 어디로 갑니까?
여기서 뭐 말하자면 대략 한 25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
예,
요쪽에서 산을 하나 넘어가면은 정선군이거든요.
예, 예.
그 산 너머에 있어요, 말하자면.
아.
강원랜드, 강원랜드다 뭐 그거야.
카지노.